아니, 국회에 대한 격려.
잠깐, 예. 우선 국기에 대한 격려부터 시작합니다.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. 국기에 대한 격려는 경례하겠습니다. 국기에 대한 경례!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니다. 오늘 저희가 한 45명에서 한 50명 정도를 동원을 했습니다. 근데 지금 꼭 오늘 나오실 분들, 나와야 될 분들이 한 대사람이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45명, 그러니까 그 외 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느낍니다. 예. 그러면 본회 김현생 회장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렇게 뵈니까 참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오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고모님, 우리 자문위원님, 또 우리 부회장님, 그리고 이사님, 그리고 내빈 몇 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강연회가 있어가지고 여러분을 많이 이렇게 모셨습니다. 아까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
됐어.
기령으로 하나 또 가요.